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일본 오사카에 왔습니다. 저번에 베트남에서 삼십만 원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영상을 찍었었는데 오늘은 이제 일본의 삼십만 원 가치가 얼만지 찍으려고 왔습니다. 약간 비교하는 영상으로 올릴 거고, 제가 일단 그 숙소부터 잡긴 했는데 숙소 가격이 십오만 원, 거의 삼십만 원 절반이 날아갔죠. 베트남에서는 좀 더 쌌던 것 같아요. 십 얼마인데 거기는 굉장히 좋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아마 안 좋지 않나 네, 싶습니다. 여기서부터 벌써 차이가 나고 일단 오늘 하루 동안 삼십만 원으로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가시죠. 나 일본어 못하는데 이게 뭐냐? 오케이, 난 끝. 제가 일본어를 아예 못해서 주문을 하긴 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라면을 주문하긴 했거든요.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따가 밥 먹고 또 좀 시간이 있으니까 편의점도 가보고. 이타다키마스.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 근데 라멘은 전체적으로 조금 짠가 봐. 간이 세요, 되게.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이게 좀 간이 원래 라멘 자체가 좀 세긴 한데 여기는 막 그렇게 많이 짜지도 않고 딱 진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차슈가 진짜 맛있어. 오사카 왔으니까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가보려고 합니다. 또 입장권이 칠만 얼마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지금 큰일 나긴 했는데 그래도 잡은 계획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가시죠. 네, 지금 이렇게 편의점에 왔는데 제가 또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체조를 잘해서 그 우수 선수로 일본을 가서 훈련을 했었거든요. 일 년에 한 번씩 총 네 번을 갔거든요. 그래서 이제 또 일본 편의점은 빠삭하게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이 있는데 왜 사라졌지? 아쉽구만. 뭐 어쩔 수 없지. 없네요, 그 빵이.
フォローどうしますか？あ、でもさ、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따라라라따 따라게 좁다. 좋네. 아, 아, 놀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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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아, 아. 음. 이렇게 그냥 자고 내일 일어나면 컨텐츠 끝이긴 한데.
어, 여기 오사카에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왔습니다. 일단 뭐 유튜브로 좀 찾아보긴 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엘에이에서 가봤어요, 유니버설 스튜디오를. 근데 거기서 굉장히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는 또 어떨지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시간이 없어. 와, 갑자기 확 들어가기가 싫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이 줄을 기다릴 자신이 없어. 여기만 끝나면 상관이 없거든? 근데 안에 더 있어. 근데 기구 타려면 또 있을 거 아니야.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다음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갑시다. 나 진짜 안 돼. 잘 어울려요.
잘 어울립니다. 살까요? 돈은 없는데?
이거 사면 저녁 못 먹어요. 야, 베트남이었으면 백 개 샀겠다. 네, 여러분, 이제 여기는 이제 굉장히 유명하죠. 오사카의 도톤보리. 여기에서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먹거리들도 많이 보고 많이 먹고 구경거리도 많이 있으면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또 지금 맥주 한 잔이 너무 급한데 맥주 한 잔 빨리 먹고 싶네요. 가시죠. 네, 저는 이제 생딸기 라떼를 시켰는데 칠백 엔이에요, 칠백 엔. 근데 또 저녁도 먹고 술도 먹고 해야 되니까 대충 맞지 않을까 하는데 한 천오백팔십 엔입니다. 이제, <laughs> 이제 들어야죠. <laughs> 딸기 라떼 이어 딸기 빙수. 돈이 한 중간에 보조 배터리도 사고 해가지고 한 육천 엔 조금 넘게 남았는데 등심 샤브구이 하나랑 이게 이제 삼천 엔이에요. 삼천 엔이고 여기가 양지살인데 이게 천육백 엔, 그리고 콜라 세 개 해서 천 엔 조금 안 되거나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거를 더 시키려 해도 딱 그게 딱 마지노선이에요.
알겠어요.
이렇게 있으면
맛 표현 부탁드립니다.
진짜 맛있어.
맞아요?
얘가 잘 구워서 더 맛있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오늘 이렇게 어, 일본에서 삼십만 원을 한번 써봤는데 확실히 베트남이랑 비교하면 물가 차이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. 먹는 것부터 뭐 숙소도 그렇고 뭐 이것저것 했는데 베트남에 비하면은 뭐를 하다가 만 느낌? 약간 이런 느낌이 커가지고 밥 먹을 때도 좀 베트남에서는 뭐 두세 명 거를 같이 결제를 해도 그렇게 많이 남았고, 지금은 저 혼자만 이렇게 했는데도 다 쓰고 부족할 정도면 확실히 물가 차이가 네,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베트남과 일본의 삼십만 원 가치의 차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바이바이.